지금 주로 하고 있는 사람인가?
자, 내일 또 보자.
바이바이.
ジャルジャヨがおやすみだよ。
자르자요.
あとは、ジジョンナの向こうがまた会おうねだよ。
<laughs> 씨발.
네?
ジジョンナの向こ
지조나 너무고.
う。もう、すごい。バイバイ。
바이바이.
야, 아무리 나라도 엄마한테는 그런 말 안 시켰잖아, 근데. 어? 아니야.
わあ、よかったねー。
아니, 나는, 나는 방송에서 그 말을 써본 적이 없잖아. 근데, 그, 뭐야? 그, 그, 그대로, 그대로의 말을 쓴 적이 없잖아. 그냥, 너네는 고대한 엑스캘리버라던가, <laughs> 그런 식으로밖에 말 안 하잖아. 어? 아, 또, 여자적이면 동굴이라던가. <laughs> 그대로, 제대로, 그, 그, 그 단어를 쓴 적이 없잖아. 그거는 너무 부끄러워서. 이제 일본어로는 가능해, 뭐. <laughs> 일본어는 작가인데, 한국어는 무리. 나도 부끄러움이 있는 여자야. 응? 나도 너네가 한국인인데 당연히 한국어로는 못하지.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이게 너네가 일본인이었다면 반대였겠지. 근데 응? 너네 한국인인데. 응?
ごめんなさい、最高民族の韓国人様。最高民族の韓国人様に盾ついて申し訳ありません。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あー、すいません。
나도 그랬구나. <laughs> 나도 이런 느낌이구나. 음, 좀 이렇게 보니까 좀 부끄러움이 생기네. 내가 여태까지 왜 그랬냐. 마, 나는 수치심이 있어. 응? 나는 <laughs> 수치심이 있으니까 뭐 앞으로는 좀 조심하고. 음.
자전거 타고 퇴근하다가 간성 드리프트 실패해서 타이어 터지고 머리 수술 받으러 왔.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너 괜찮아? 지금 몇 명이야? 지금 스피커 하고 있어? 아, 건강해라, 오빠. 아, 아, 더 힘내라. 너 괜찮아.
그만해 진짜. 나, 나 이거 뭐 다시 보기로 너 내가 이런 짓을 하는 장면을 안 본단 말이지. 그만해 진짜. 그만해. 이제 안 할 거니까 제발 그만해줄래? 그거 삭제할 거야 이제. 안 하면은 안 하는 대로 다 소훈할 것 같기도 하고. 아, 앞으로도 해줘? 뭐 가끔? 맞아, 나 가끔만 할게. 그러면 가끔만. いつだって本番よ、中出しが好きだから何度でも何度でも行かせてほしい気持ち溢れ出す快感にこの愛を感じたら中に出してはらませて。
샤이니 마스터 잭. 수치심? 왜 수치심 느껴? 어? 이거 노래인데? 노래에 수치심을 느낍니까? 그냥 이거는 감동스러운 좋은 노래인데 왜 수치심을 느낍니까? 응? 이거 듣다가 어, 진짜 감동받아서 눈물을 나를 보냈어요. 응?